HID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 이 모델부터 이제 D3S가 들어가죠. 전에 전기형 씨씨 같은 경우는 D1S를 사용하는데, 자, D3S가 들어가면서 라이트가 매우 어둡습니다. 예, 오너분께서도 뭐 야간 운전이 힘들 정도로 불편하시다고 하는데 D1S로 광량 업그레이드 작업할 거고요. 어, 바꾸고 나서 얼마나 밝아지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광량 업그레이드 다 끝났습니다. 아, 정말 밝아졌어요. 네, 광명을 찾은 것 같습니다. 라이트 상태도 나쁘지 않아서 광도도 잘 나오고요. 자, 이제 아까 운전석이랑 조수석 차이가 많이 났었는데 이제 별로 차이 없이 둘 다 굉장히 밝게 나오죠. 어, D3S는 일단 어, 램프가 새 제품 대비해서 한 오만, 육만 넘어가면 급격하게 광도가 떨어지기 시작을 해요. 그래서 새 제품 대비해서 뭐 오십 퍼센트밖에 밝기가 안 나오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래서 어둡다고 느껴지시면 그때 교환을 하셔야지, 이거 불 꺼질 때까지 계속 타시면 할로겐 전구보다 어두운 상태로 운전하시는 경우들이 많아요. 음, 그래서 뭐 광량업을 하러 또 많이들 오시기도 하지만, 자, 작업 시간은 한 시간 정도 소요가 되고요. 시간 예약해 주시고 오시면 되고, 램프는 이제 총 세 가지 사천삼백, 사천구백, 오천오백 중에 선택 가능하시고요. 오시면 제품은 다 있으니까 설명 충분히 듣고 선택하시면 됩니다. 폭스바겐 씨씨 D1S 광량 업그레이드 작업 모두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